예, 소개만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민주당 검찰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 박찬대 최고위원입니다. 오늘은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에서 또 다른 검사들의 관행적인 불법 수사, 위법 수사 부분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같이 하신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검사의 대표 변호사이신 오동현 변호사 오셨습니다. 예, 이덕춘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예, 그러면 두 분의 기자회견문 낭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대표 오동현입니다. 간단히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별건 수사는 구태 중의 구태이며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별건 수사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그 누구도 별건 수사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은 단순히 검사들의 비위와 위법 행위를 고발하기 위해 출범한 단체가 아닙니다. 이미 여러 차례 강조한 바와 같이 검찰이 정의와 인권 수호 기관이라는 본래의 정체성을 되찾을 때까지 수사와 기소 과정 전반에 걸친 인권 침해 행위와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고 있는 각종 위법 행위들을 근절하기 위한 캠페인과 제도 개선 운동 역시 저희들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오늘 그 일환으로 별건 수사라는 이름의 명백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정치자금법 위반 혹은 제3자 뇌물 사건 관련 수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송 전 대표는 약 7개월 전 정당법 위반 혐의로 자택과 본인이 참여한 연구소를 압수수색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이미 주요 피의자들에 대한 수사가 마무리되어 재판이 넘겨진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송 전 대표에 대한 조사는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혐의를 입증할 만한 단서가 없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검찰이 갑자기 방향을 틀어 해당 사건과는 전혀 무관한 정치자금법과 제3자 뇌물 혐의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정당법 위반 사건 때 압수수색했던 연구소의 계좌를 뒤지는 과정에서 의심할 만한 정황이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수사를 위해 송 전 대표가 옮긴 주거지를 다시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당연한 듯 피의사실 공표라는 위법 행위가 무차별적으로 행해졌고 본래 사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으며 이를 어찌 정당한 수사를 할 수 있으며 이런 검찰을 어찌 인권수호기관으로 볼 수 있단 말입니까?
이미 검찰은 지극히 이례적으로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구속기간 연장을 세 차례나 신청함으로써 인신구속을 엄격하게 제한하도록 한 형사소송법의 취지를 무시한 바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이재명이라는 이름 석자가 나올 때까지 별건에 별건 같은 수사를 계속하며 따로 기소된 세 가지 사건 모두에 구속영장을 따로 청구해 구속시키는 무자비한 인권 탄압을 저지른 것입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른바 쪼개기 기소 역시 시대착오적인 구태입니다. 대장동에서 성남FC로, 성남FC에서 대북송금으로, 대북송금에서 백현동으로 별건에 별건 수사를 거듭하며 혐의 입증에 자신했던 검찰이 막상 청구했던 영장마저 기각하자 또 다른 별건으로 슬쩍 끼워 넣었던 위증교사 혐의를 별도 기소함으로써 부끄러움도 모르는 조직으로 전락하고 말았으니 실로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형사소송법 제198조 제4항은 수사기관은 수사 중인 사건의 범죄 혐의를 밝히기 위한 목적으로 합리적인 근거 없이 별개의 사건을 부당하게 수사하여서는 아니 되고 다른 사건의 수사를 통하여 확보된 증거 또는 자료를 내세워 관련 없는 사건에 대한 자백이나 진술을 강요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명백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검사는 누가 봐도 위법 행위임이 분명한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별건 수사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미 송 전 대표 측에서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의도가 불순하기 짝이 없는 엉뚱한 수사 그만두고 7개월째 질질 끌고 있는 정당법 위반 사건 마무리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 어떤 피의자도 그 별건 수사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부디 검찰이 잘못된 길을 너무 멀리 가서 영영 돌아올 수 없는 상태가 되지 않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요구합니다. 2023년 11월 17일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대표 오동현, 이덕춘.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